네, 안녕하세요. 넘버원 부동산 티비입니다. 오늘 소개할 예, 작은 농막이 있는 토지에 지금 와 있습니다. 아스콘 포장된 큰 도로 옆쪽으로 해서 농막 이렇게 잘 놓여져 있고요. 들어가는 진입로 포장이 잘 되어 있어서 차량 진입하시는데 전혀 문제없는 그런 곳에 위치한 오늘의 우리 농막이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평수 적당하고요. 국유지 부분을 많이 네, 접하고 있어서 실평수보다 훨씬 더 넓은 공간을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오늘의 우리 농막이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우리 토지 옆쪽으로 보시는 것처럼 네, 이렇게 시원한 물줄기 잘 흐르고 있고요. 주변 경관도 좋고 푸른 하늘, 그리고 멀리 보이는 산, 그리고 가까운 옆에 있는 들녘, 이렇게 보실 수 있는 그런 오늘의 우리 땅이 되겠습니다. 작은 농막 하나 있고요. 그 옆으로 비닐하우스, 자재용 창고로 쓰시던 비닐하우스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물 받아 놓으시는 탱크 하나 있고요. 농기구, 농자재 이렇게 보관을 하고 계시고, 전기 연결되어 있고, 농막은 이렇게 입구 앞에 차광막 이렇게 쳐두셔서 햇빛 가릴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네, 씨씨티비도 설치해 두셨습니다. 겁 외부 마감은 네, 들어간 입구 쪽은 조금 마감을 해 두셨고, 그 옆쪽은 별다른 마감 없이 이렇게 샌드위치 판넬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 지금 설치되어 있고, 이 농막에는 화장실도 네, 바깥에 이렇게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큰 도로변에 바로 접하고 있어서 오가시면서 오시기 좋고요. 주변 위치 좋고 채광 좋은 네, 실평수보다 넓은 국유지를 가지고 있는 그런 오늘의 우리 땅이 되겠습니다. 네, 이상 현장에서 넘버원 부동산 티비였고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되고요. 알람 설정은 여러분께 도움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